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잘 주무셨나요?
네.
어, 날씨가 오늘 참 좋죠?
네.
해 나는 거 봤습니까?
날씨
봤죠? 엄청 날, 해가 바짝 났어요.
어.
순자, <laughs> 순자 아저씨, 웃으니까 너무 이뻐요.
어.
눈이 요렇게 돼갖고. 오늘 하루 종일 우리 웃으면서 보냅시다.
예.
자, 오늘은, 오늘 할 프로그램은 요런 그림을 드릴 거예요.
음.
요 안에 무슨 그림 있어요? 어르신?
하트.
하트.
안
응, 하트.
어.
빈다 나는.
복숭아.
어, 이렇게 진한 그림 안 보여요, 어르신?
저기 그죠?
복숭아 하트.
저기 그죠? 복숭아 같네.
복숭아 같아요.
영창 같다.
어?
영창 그려.
어, 아, 보는 거에 따라서 또 여러 생각이 들 수도 있는구나. 우리는 하트라고 이렇게 그려놨거든요, 어르신들. 어, 복숭아 같기도 해요.
어.
맞죠? 요렇게 요걸 한 장씩 드릴 건데, 요거에다가 어떻게 하냐면, 요렇게 우리 색종이 찢어서 모자이크로 요렇게 붙일 거예요.
응. 응.
모자이크로. 가위로 똑똑똑 오리는 게 아니고, 손이 가는 대로.
응. 어디?
그거는 손으로 찢는 모양이 예쁘니까 그대로 붙이는 거예요. 가위로 이렇게 자르는 게 아니고. 제가 나눠드리면 어르신들, 요 가운데 있죠?
응.
색종이하고 드릴 건데 요 가운데만 일단 붙이는 겁니다. 이 옆에 막 붙이시면 안 돼요.
야.
요 안에 하트 있죠? 하트. 요 안에 풀칠을 해서 한번 붙여보는 걸로 시작 한번 해볼게요.
아.
나눠드릴게요.
아, 복숭아 또, 또 복숭아 같다.
영상해.
두 장이지요. 자, 요 선을 맞춰야 나중에 하트 모양이 선명하게.
이렇게 찢어보세요.
자, 다 찢어보세요. 받았는 종이 다 찢어보세요.
찢어가지고 요거도 붙일 거거든요. 요 하트 안에. 어르신 지금 나눠주는 거
요, 여러
저 어르신 찢어보세요.
종이 어르신 지금 길이로.
나 할때
네?
어르신 요렇게 찢어보세요.
저, 째고 안 나. 엄마가
하나씩 이렇게 붙이고.
여기 봐, 일로 안 오고.
근데 욕심이 그럼 보세요.
이제 판 이게 뭐야? 나는
어르신 요렇게 찢어보세요. 자, 이거를 잡고 그만큼씩 이렇게 찢어보세요. 어르신 요거까지 찢어봐요. 찢어봐요.
음, 어르신 이렇게 자기가 안 걸린다.
제가 먼저 붙이지.
어르신
이렇게 작게 하면은 힘들어요. 조금 크게 잘라요.
크게.
네. 응?
나중에 붙일 때 똑바로 또 붙이면 돼요.
저 사람들이 알아본다 요거. 야, 가만히.
자, 요것도 마저 찢어보세요.
여기다 붙일 거예요.
고맙습니다. 어서 오세요. 아, 하면 춥다 한다. 그거 안 돼서 그래. 얘들 들이밀면 안 돼. 그러니까 안 돼. 이거 판을.
자, 다 찢어가죠. 하트요, 선, 선이.
응.
선인, 선 따라 모양을 잘 만들어줘야 요 포, 포인트가 딱 나타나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선 따라 이렇게.
아,
어르신 색종이에 붙이지 말고 하트에 하트에 풀칠을 하세요.
네. 예.
자, 하트에 풀칠을 하세요.
아이고, 고맙다. 나 좋아.
어르신 이 하트에 풀칠을 해갖고 하트 모양대로 붙여보세요.
어르신 하트에, 하트에 여기다 풀칠을 하세요.
어르신들 다 찢으셨죠?
예.
제일 처음에 요 하트 안에 붙이는데 요 선 있죠?
예.
선을, 선을 잘 따라가가 붙여야 다 나중에 다 붙여놨을 때도 모양이 선명하게 여기 아 여기 하트구나 하고 알 수가 있어요.
예, 예.
예, 선에 맞춰서 한번 잘 붙여보세요.
예. 예.
요렇게 요렇게 붙여봐 모양대로.
잠깐만 그 풀칠을 해보시라고.
붙여보세요.
하트에. 하트에.
하트가 어디 있습니까? 하트.
하트 해야지.
응, 풀칠했어요. 응, 거기다 맞춰가지고
붙여보세요.
그래갖고
어르신 다른 색깔도 중간중간 섞어야 더 이뻐요. 또 뒤집으면 다른 색깔이 되거든요, 이게.
이래 하면 안 돼.
어르신 두 개, 세 개 다 겹치면 안 돼. 이게 하나씩.
자, 이제 어르신 붙여보세요.
아, 얘는 풀이 없어가지고 안 붙인 거예요.
하나.
풀을 이렇게
풀칠을 자, 이거 해갖고 여기만 붙여보세요.
이거 보자.
차례적으로.
어르신 겹치 겹치 이렇게 붙이지 말고 하트가 보여야지.
어르신 선 한번 선.
하트 안 보이잖아.
음.
하트 보이죠. 이렇게 요렇게 붙이고.
아니, 이래도 안 되네.
그래도 되는데 어르신 하트 여기 가해부터 이렇게 한번
풀칠했어요.
음, 음,
보세요. 이거 하나하나 붙이지 말고
음.
역시 남 박사님 잘하시네.
여기다 이렇게 풀칠을 해갖고 어르신 빨리 붙여봐요.
선생님 해봐. 그렇지.
그러면 딱딱 붙어요.
테두리 이렇게 칠해놓고 하면.
하트 먼저 해놓고 나중에 딱 메꾸면 됩니다. 잘하시고 계세요. 어르신님, 어, 잘하시네. 이렇게 한번 붙여봐요.
졸지 말고
주무시지 말고
어르신 선, 선을 봐요. 선을.
나오고
테두리 먼저 붙여봐요. 테두리.
어르신 이렇게 해가 이제 이거 안에 이제 어르신 붙여. 여기 붙여보세요. 여기 이렇게 이렇게 붙여보세요. 어르신도 안에다 풀칠을 해갖고.
왜?
졸지 말고
뭐, 네, 안 된다.
좀 채워주세요. 선에 하나씩. 겹쳐 붙이지 말고 안 붙인 데 붙이세요. 안 붙인 데.
이제 여기 안에 다 제가 좀 도와드릴까요?
선에 맞춰갖고.
어르신님 여기 여기 해보세요. 제가 여기
또 빨간색, 빨간색 붙이세요.
예.
여기 가운데 이렇게 붙이면 요 모양이 되잖아요. 그죠?
아.
예, 예쁘죠?
응.
예, 그죠?
응.
그리고 여러 가지 색깔을 골고루 군데군데 섞어야 돼요. 한 색깔만 여기, 한 색깔만 여기 하면 좀 안 이뻐요.
아, 그렇, 그렇다네.
그리고 이제 또 색종이를 나눠줄 건데 똑같은 방법으로 손으로 찢어서 요 칸칸이 선이 있잖아요.
응. 응. 응.
선에 맞춰서 그대로 붙여주시면 돼요.
아, 요 하, 하, 하얀 데다가.
예, 또 나머지도 다 붙이셔야 되거든요. 예, 열심히 해보입시다.
예. 예.
엎드리라는 게 아니고 붙여야 돼. 아니 너무 크게만 하면은 너무 작게 해도
이것도 찢어야 돼요, 어르신. 괜찮아요.
풀칠 해놨으니까 이거 붙여봐봐.
예.
이래 붙여봐봐. 풀칠 해놨다.
예.
여기 여기 떼가지고 여기 붙여서 이게 다 하신 거예요?
자, 어르신 이걸로 붙여봐봐요. 이 한 칸에다 풀칠 해놓을 테니까 요 칸 먼저 채워봐봐요.
여기, 여기, 여기 다 할 거거든요. 자꾸 하나하나 칠해가면 힘드니까 이렇게 풀 한 면에 쭉 다 칠해놨어요. 어, 그거 밟아봐 이렇게.
이제 여기 여기 또 붙여봐봐요, 얼른. 종이 이제 또 여기 붙이세요.
자, 그래 하지 말고 이렇게 해요.
손에 하니까 더 풀칠이 붙어갖고 더 엉망이잖아.
풀 한 군데 완전 다 붙거든. 여기 바닥에다가 어차피 다 칠할 거예요. 붙일 거예요. 여기에.
그래 얘기했는데.
빨리 쭉쭉쭉 붙여봐.
나는 땜이라고 뭐. 땜이라고 해.
한쪽은 양면이니까 한쪽엔 다른 걸 했다가 이렇게 같은 것만 하지 말고 그냥 하면 붙이면 돼요. 또 여기도 해놓을게.
응.
완전 메인은 동전이요.
어르신들 좀 크게 찢어도 됩니다.
음.
참 다 뒤집어다 쪼가리쪼가리 뭐.
예, 붙이세요 그러면 다.
완전 쫓기 나가려랑 하고 막. 안 해보지. 손에는 쩍쩍 굽고 뭐 다행이다. 내 평소에 처음이네.
안 붙거든. 여기다 풀칠 한 번만 더 하면 돼요. 색종이에다 풀칠하지 말고. 그러니까 손이 엉망이.
나한테
해봐요. 붙여봐요, 어르신.
나한테 뭐 바로
이거 한 거 그대로 갖다 대면 돼.
음.
아니야,
집에 간다.
이렇게 좀 붙여봐.
집에 가, 집에 가야지.
나는 들어간다.
어르신 그렇게 안 해도 돼. 그 큰 거 해도 돼. 굳이 그 조각 안 내도 돼요.
크게 붙여도 됩니다.
아니고 그거 다, 그, 그,
자꾸 나
다 붙여야죠. 그거 있는 거 갖고. 네.
어디 사람이야?
흰 바탕에. 네, 그죠?
근데 통째로 붙여도 엄청 예쁘네요.
근데 그래 붙여보면 이쁘다 이거.
찢어놓은 거 아까워서 이것만 붙여야 돼. 다 하셨어. 다 하신 거야, 이제?
아니요, 이제 다 했어요.
풀칠했어요.
음.
어디 시원하게.
야, 붙인 사람들은 다 잡혔다.
아, 야, 참. 색깔 들었더라.
음.
아이고, 잘했네.
하나, 둘, 셋, 김치!
아이고야. 아이고야. 옆에 어린이가 붙이난다, 이거 나무.
안 해봤는 거 다 이랬다.
내가 미치.
자, 요렇게 완성이 됐죠?
아이고, 한년 다 붙인다.
어, 잘했네.
다 붙네.
예, 완성이 됐죠? 그 풀칠한다고 손에도 적적 달아붙고 많이 힘들어 하셨는데 오늘 점심도 맛나게 드시고 또 힘내보입시다.
어, 다 됐네. 예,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아유, 감사합니다.